어이야, 어이야, 어이야. 아유, 항상 돌. 나이스. 아이고, 이쪽 포인트 좋은데. 아, 이 포인트 기가 막히구만요. 이 포인트 한번 한번 수심 체크를 한번 해봐야겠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우선 수심을 체크 한번 해보자. 수심 체크는 사 일대로 한번 해보자. 사 일대로. 지금 또 기가 막히는데, 수심만 한 일 미터 이상만 나오면은 여기다 댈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어이구, 여기서 아따, 여기 정리가 잘 돼 있구만. 어이구. 야, 여기 보십시오. 여기 앞에 진짜 마름 마름 섬도 하나 있고. 야, 이거 좋은데요, 포인트가. 한번 수심 체크만 해보겠습니다. 아, 포인트 수심 메다만 나와라. 메다만 나오면 할 것 같은데, 여기도. 수심 체크. 먼저 뽕돌을 좀 무겁게, 뽕돌을 좀 무겁게 해야죠. 어, 동일레저에서 나온 에어뽕돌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렇게 돌리기만 하면은 부력이 무거워지고 풀기만 하면은 가벼워지기 때문에 아직 뭐 주간캠이나 이런 거 꽂지 않았어도 여기 수심 체크할 때 그냥 뽕돌만 돌리면 고부로 바뀝니다. 수심. 수심이 메다 가까이 나와. 좋았어요. 구독과 좋아요.
칭칭칭. 어이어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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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항상 돌 바위를 걸어갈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미끄러워가지고 아침에 이슬 때문에 아이공댕이야 씨. 낚시도 하기 전에 씨. 저세상 갈 뻔했네. 저세상 갈 뻔했네. 네, 안녕하십니까. 그남자의 찌불놀이입니다. 오늘 또 물가로 출근을 했습니다. 이 물가라는 곳이 뭐 저에게 뭐 금전적으로 아니면은 뭐 물질적으로 뭐 보상해 주는 곳이 아니지만 저의 행복과 또 저의 힐링을 위해서 매 주마다 출근을 하고 있죠.
오늘 출조지는 어, 전라남도 해남에 있는 수로로 출조를 했습니다. 또 이곳에서 어, 저의 힐링과 저의 스트레스를 풀어줄 수 있는 붕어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심에 지금 대편성을 마쳤고요. 오늘은 총 열두 대를 편성했습니다. 어, 수로라는 곳이 어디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열두 대로 좀 욕심을 내서 대편성을 마쳤고요. 어, 수심은 평균적으로 구십에서 일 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 많은 비하고 많은 비가 내렸었고, 그리고 지난주 비로 인해서 기온이 급격하게 내려간 상황이지만 그래도 이 수로에서는 어, 예쁜 붕어들을 어, 만나지 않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심을 가지고 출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곳에서 어, 즐거운 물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낮낚시, 이제 기온이 많이 차, 차기 때문에 새벽 낚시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주로 아침, 그리고 오후, 그리고 초저녁 여러 개 한번 놀아보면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붕어 밥 주기 전에 저부터 먼저 밥을 좀 먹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맛있는 김밥, 김밥을 제가 싸, 사오진 않고요. 음, 저희 팀장님께서 잠깐 들리, 들리시면서 사다 주셨습니다. 김밥을. 아, 역시 추울 때는 먹어야 됩니다. 아. 나이스 선물, 나이스 선물, 나이스 선물, 나이스 선물. 그렇지. 오, 좋다. 아, 아, 우차. 아, 어차스 우차. 야, 야, 좋네. 붕어 좋아요. 이야, 야, 이야. 아, 어, 해남 수로 이제 낚시한 지 한 두 시간 반? 지금 이제 한 네 시가 좀 넘었습니다. 근데 지렁이에 첫 선물이 나왔습니다. 아, 야, 사이즈가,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네요. 이제 한 이십오, 이십오 정도. 야, 붕어가 이쁩니다. 아따.
까똑. 까똑.
나 선물. 아이가. 아야, 배시기가 나오냐? 아, 배시기가 아니라 블루길이가 나와. 아이고, 씨. 블루길이 엄청 크네요. 야,
Frustrated, outdated, what's on your mind? So what you're saying is it's not enough. Just write it.
야, 구름에 가려진 태양이 멋집니다. 아, 이제 이 수로도 조금 뒤면 어두워질 것 같은데요. 더 어두워지기 전에 찌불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석양이 매주 나와서 보지만 진짜 석양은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 멋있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매주 저는 물가에 나와서 만끽하고 있습니다. 아, 매 주마다 시간이 되지 않으셔가지고 제 영상으로 대리만족하시는 분들, 제가 이 자연의 아름다움을 영상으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어두워졌고요. 어, 찌불을 밝혔습니다. 아, 포인트 예술입니다. 지금. 어, 낮낚시에 지렁이에 어, 큰 선물은 아니지만 여덟 치크 붕어를 만났고요. 이제 밤낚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찌불도 켰으니까 또 밤낚시 어떤 선물이 나올지 기다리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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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어마, 어마어마하다.
나이스 손. 이야, 이번에도 빠가네. 아하, 나이스. 뭐다냐. 야, 시원한 손맛을 안겨주는 메기네요. 메기가 큽니다, 커. 아이고, 오늘 메기 빠가 손맛 볼 것 같은 기운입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나이스. 왜 붕어냐? 아우, 드디어 붕어다. 어우, 나이스. 드디어 붕어가 올라오네. 에? 이야, 계측을 해보니까 사이즈가 삼십칠, 삼십칠 센티미터 붕어입니다. 야, 물이 흙탕물이다 보니까 붕어가 하얗네요. 야, 큰 씨알은 아니지만, 야, 밤에 처음으로 나와준 첫수. 아, 손맛은 좋습니다. 역시 수로 붕어다 보니까 아, 힘이 좋네요. 야, 좀 더 집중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어. 아이, 차차차, 아우. 야, 조그만 붕어. 아, 내가 널 기다린 게 아닌데. 야, 살살 끌고 가. 살살 끌고 가길래.
나이스, 나이스. 와, 이야. 구독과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선물. 나이스. 와, 와, 빠졌다, 씨. 선물. 아이고, 아이고, 붕어 만나기 힘들다. 야, 참. 아이고, 붕어 만나기 진짜 힘드네요. 짜잔, 진짜 붕어 만나기 힘들어요. 야, 붕어 한 마리만 더 만나고 한 마리만 더 잡고 가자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아침이. 야, 진짜. 예, 진짜 빵 좋은 일곱시입니다. 이게 월척 사자 되면 진짜 빵 좋겠네요. 오후까지 좀 늦게까지 낚시를 좀 이어서 해봤습니다. 근데 좀 더 하고 싶은데, 예, 지금 이노 이곳 해남 수로 어, 바람이 터져가지고 어, 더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상황이, 상황이 왔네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일박 이일의 물놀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황은 어, 지난주에 기온이 많이 내려가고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좀 조황은 좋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아쉽게 예, 목줄도 터지고 그리고 바로 앞에서 떨구는 음, 일도 있긴 했었는데 그래도 어, 나름 즐거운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들이 아침에 좀 기대감을 줬었는데 이 바람이 터지면서 오후 낚시의 기대심은 무참히 날아가고요.
또 다음 주를 기약하면서 또 여기서 오늘 그남자의 찌불놀이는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남자의 찌불놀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그러면은 그남자의 찌불놀이 또 다음 주에도 어, 즐거운 손맛과 멋진 찌올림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조과는 총 세 수입니다. 어, 뭐 놓친 수도 포함시키면 더 많을 수 있을 텐데 실질적으로 제가 제 손으로 들어온 붕어는 총 세 수네요. 이 세 마리 선물 방생하고 또 다음 주에도 예쁜 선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쁘네요. 역시 수로 붕어들이라서 그런지 빵은 좋습니다. 야, 그러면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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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가라. 잘 갔네.